오월 칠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찰스 삼 세 영국 국왕 공식 즉위. 어제 대부분의 모든 미디어에서 찰스 삼 세 국왕 즉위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였죠. 이와 더불어서 디지털 파운드 재단에, 여기 보게 되면 트위터인데요. 여기 바로 찰스 국왕이 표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디지털 파운드 재단 홈페이지인데요. 이사회에 바로 리플의 수잔 프레이드먼 정책 책임자가 여기 딱 하고 등재가 되어 있죠. 이사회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기 길버트 베리디안 이분이 빠지고 리차드 엘스, 수잔 프라이드먼 그리고 두 명의 새로운 그런 이사회가 임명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새로운 두 분이 임명이 되었고요. 디지털 파운드의 회장인 수잔 프리드먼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자, 길버트 베리안의 현 이사의 역할에 물러나면서 첫 해에 중요한 기여를 해준 것에 대해 감사를 표합니다. 재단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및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화폐에 대한 논쟁에서 두드러진 기여자로서 입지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디지털 파운드 씨비디씨의 역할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디지털 파운드가 현재 회원으로는 액센추어, 아발란체, 클리포드 찬스, 그리고 모듈러, 기타 등등 여기에 리플이 포함되어 있죠. 바로 여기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의 회장인 수잔 프라이드먼 이사회의 바로 첫 페이지 여기에 등재가 되고 있다는 거죠. 영국 국왕이 즉위를 하였고요. 디지털 파운드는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스위프트, 액센추어와 연결되는 그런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고요. 그와 맞물려서 디지털 파운드의 사용 사례 쭉 보게 되면은 한눈에 여기 그림이 나옵니다. 오월 사일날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여기 보게 되면 첫 번째 사회복지 향상, 즉 재정정책에 관련되는 부분이죠. 재정 포용 및 정부 혜택, 보조금 및 연금 지급을 개선합니다. 재정정책과 관련해서 디지털 파운드, 그리고 세금을 수월하게 만들기, 세금 환급 또는 세금을 수령하는 과정에서 마찰을 제거합니다. 디지털 파운드의 확장, 정책에 관한 부분을 언급하고 있어요. 사용 사례에 사용한 만큼만 지불한다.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면서 원하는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 돈 관리. 전례 없는 방식으로 귀화와 귀화의 돈을 보호하는 동시에 주택 및 자동차와 같은 고가 품목에 대한 지불 방식을 개선합니다. 우리는 디지털 파운드가 사회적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사용 사례를 최종 후보에 올리는 것을 목표로 선택한 테마를 계속 구축할 겁니다. 디지털 파운드의 사용 사례와 함께 인프라에 대한 부분을 끊임없이 언급하겠죠. 그리고 얼마 전 삼월 이십팔일이죠. 리플 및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씨비디씨 및 디지털 자산 백서를 공개하였다. 이미 유럽, 디지털 유로, 디지털 파운드, 스위프트, 액센추어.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점령과 이야기는 끝이 났고 게임은 예전에 이미 설정이 다 되어 있습니다. 설계가 되어 있고요. 우리는 거기 동행하고 있는 거죠. 다만 가격적인 퍼포먼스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지치게 만든다는 거죠. 소송이 아직 방향성이 나오지가 않았죠. 소송은 큰 그림에서 지나갑니다. 십 년 이상을 밑그림을 깔아왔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지지부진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매입하는 전략은 언제나 유효하겠죠. 어느 순간 폭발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폭발하지 말라고 해도 폭발할 수밖에 없게끔 이 시스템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기관은 브라질의 디지털 실제 씨비디씨 파일럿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남미의 최대 국가인 브라질에서 씨비디씨, 디지털 실제 씨비디씨 파일럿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점점 상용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제 브릭스의 한 국가이고요. 원자재의 가장 중심 국가 중에 한 국가입니다. 지금 브릭스가 확장을 미친 듯이 해나가고 있죠. 물론 그들의 의도 아래. 이번 주 브라질 중앙은행은 디지털 실제 파일럿 프로젝트를 제안하기 위해 기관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중앙은행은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일련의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해 최대 열 개의 은행과 지불 제공자를 선택할 것입니다. 제안서는 오월 십이일까지 받습니다. 디지털 리얼 파일럿. 디지털 리얼은 은행 간 거래를 목표로 하는 분산 원장 디엘티를 기반으로 토큰화된 은행 예금을 통해 소매 액세스가 가능해집니다. 파일럿 기간 동안 시뮬레이션된 거래는 하이퍼레저, 블록체인의 허가된 버전을 사용하여 도매 및 최종 고객 수준에서 즉각적인 결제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초점은 금융거래의 결제입니다. 리플의 라탐, 오래전부터 남미에 그리고 인프라에 확장되어 있죠. 자, 우리 곁으로 계속 다가온다. 기관이 실제 신청을 받는다. 점점 상용화의 시기가 다가오는 겁니다. 씨비디씨의 세상이 오면 뭐가 되죠? 엑스알피의 세상이 도래함을 뜻한다. 미시 디지털 증권으로 토큰화할 십칠억 달러 부동산 준비. 자, 부동산에도 토큰화가 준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시에서 그런 부분을 언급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확장하겠죠. 블랙록의 래리 포터가 언급했던 말, 모든 증권의 토큰화, 그 연장선의 일환이겠죠. 이게 전 세계적으로 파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그리고 모든 가치에 있는 증권의 토큰화. 현재는 부동산이 시작으로 언급되고 있지만 확장될 겁니다.
블록체인 컨소시엄 작업을 생산으로 전환하기 위해 결성된 파마레저 어소시에이션. 전 세계적인 빅파마들 또한 블록체인에, 그리고 그들 간의 협업과 결국 모든 산업에 블록체인이 입혀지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마레저. 이천이십 년 일월 파마레저 컨소시엄은 제약 부분에서 블록체인 혁신을 탐구하기 위한 삼십육 개월 프로젝트로 시작되었습니다. 삼십사 개월 차에 접어들면서 그룹은 작업이 계속되고 있는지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열두 개 대형 제약사를 포함하여 이십구 개 컨소시엄 회원은 비영리 파마레저 어소시에이션의 창설을 승인했으며 이 협회는 계속해서 작업을 수행할 것입니다. 자, 그들 간의 산업의 제약바이오 산업의 전 세계 가장 큰 제약바이오 산업의 빅파마들과 제약바이오 회사들의 블록체인이 융복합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화이자 백신이죠. 가장 유명한 화이자 모더나의 백신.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죠. 얘네는 백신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섹터별로 다 대장 그런 치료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슈, 얀센, 머크, 노바티스, 에삐, 글락소스미스클라인, 베링거 인겔하임, 여기 거대 제약회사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언급을 드리면은요, 우리가 약국에 가면은요, 약국에 가면은 약을 처방받거나 전문의약품, 처방, 처방전이 없어도 우리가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 있죠. 그쵸? 이거는 대부분 다 합성의약품, 케미칼 의약품이라고 합니다. 케미칼 의약품의 원천은요, 버드나무 껍질에 있는 그걸 가고 갖고 와서 가공을 해서 여기에는 살리신산이라고 하는 해열과 진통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원료가 들어있어요. 그걸 원료로 만들어서 여러 가지 물, 비커, 아세트산 이런 원료, 원료를 같이 섞어가지고 대량 생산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우리가 대부분 먹고 맞는 거는 바로 케미컬 의약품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케미컬 의약뿐만 아니라 바이오 의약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오 의약품, 살아 움직이는 세포, 단백질, 유전자를 원료로 해서 만들어내는 의약품이라는 거죠. 그렇게 부작용이 적고 효능이 무척 뛰어납니다. 부가가치가 무척 좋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바이오 의약품은 뭐가 있냐? 바로 영 세대인 백신이 있고요. 일 세대인 재조합 단백질이 있어요. 일 세대는 뭐다? 우리 몸에 부족한 호르몬과 효소를 리필해주면 됩니다. 인슐린, 인터페론, 성장 호르몬, 적혈구, 백혈구, 증식인자. 그리고 우리 몸의 호르몬과 효소가 잘못하면 많이 분비가 되면, 잘못하게 되면 자가면역질환으로 발전하게 되겠죠. 이게 블로킹해서 막아버리는 게 바로 항체입니다.
항체가 전세계 바이오 의약품의 몸통을 형성하고 있어요. 삼 세대는 유전자 치료제와 바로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이게 바로 바이오 의약품이죠. 살아있는 세포 단백질 유전자를 원료로 해서 만들어내는 의약품. 자, 이들 거대 제약바이오사들은요, 대부분 다 항체 수개를 가지고 있어요. 항체 몇 개, 항, 항체 한 개가 매출액이 조 단위를 넘어갑니다. 십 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예요. 천문학적이죠? 부가가치가 무척 큽니다. 더불어 신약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들의 자본주를 살펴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언급드렸던 기득권의 자금과 무관하지가 않습니다. 제약바이오, 그리고 빅테크, 빅파마 모든 시스템에 대한 인프라. 그렇기에 우리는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모든 산업들의, 자, 한국의 중후장대 산업을 포함해서 전 세계의 모든 산업들의 그들의 자금이 다 들어가 있죠. 그들의 운영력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당연하죠. 달러의 주인, 달러 이전에 파운드죠. 그리고 유로화, 기타 등등의 통화의 주인. 프린트기로 돈을 찍어서 마음대로 쓸 수가 있겠죠. 그들 원하는 대로. 이게 이제 돈을 찍혀나가는 게 화폐 인쇄기가 바로 블록체인으로 바뀌는 것 뿐이죠. 물론 그들이 선점을 끝내놓고 인프라를 구축해 놓고 그 다음 법과 제도를 만들어서 이 시기로 갖춰서 들어오겠죠. 그 첫 번째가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입니다. 이미 그들이 시기를 정할 거예요. 왜? 그들이 모든 지구의 질서를 정해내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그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포착. 상업용 부동산 침체, 이대로면 좀비은행 또 나와. 미국 금융당국 대형은행, 미국 대형은행의 에스오에스, 은행주, 은행주 급락 관련 공매도도 조사한다. 미국 지역은행발 위기 우려가 여전하다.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파산한 데 이어 또 다른 좀비 은행이 등장할 거란 전망이 꺾이지 않고 있다. 미국 중앙은행 페드가 지난 삼 일 기준금리를 또 올렸고 상업용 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역은행의 생존을 위협할 거란 경고가 이어지고 있다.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일 년에 일어나는 과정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그림이 무엇인지 우리는 예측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종착지는 뭐겠죠? 결국 애플 은행과 같은 빅테크의 은영화와 결국 그들이 에너지의 파동을 보내는 것이겠죠. 물론 그 기간까지는 상당 기간 오래 걸릴 겁니다. 중요한 건 이미 어떠한 그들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해야 됩니다. 지금은 전통 TradFi의 붕괴입니다. 전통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붕괴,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에 대한 설정, 새로운 시스템에 대한 설계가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어 왔고 그 설정돼서 인프라를 깔아 나가고 있다. 과거 시스템을 부셔버려야 되겠죠. 이걸 부셔버리고 새로운 인프라를 까는 것에 대한 일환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새 판을 깔죠. 지금은 그 과정에서 당연히 상고의 고통을 겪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 덮친 역대급 악재, 불안 커진 밥상 물가에 한국 초긴장하고 있다. 글로벌 곡물값 급등, 밥상 물가 불안 커졌다. 이상기후로 옥수수 콩 생산 급감, 삼월 수입사료 원료값 십일 퍼센트 뛰었다. 자, eggflation. 전 세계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대량 생산과 많이 먹고 많이 쓰고 소비하고 부채를 땡겨와서 쓰는 그 시스템에 대한 재설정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공유경제의 완성은 블록체인이다. 이와 더불어 한 가지 블록체인 심장과 더불어서 참고사항으로 언급을 드릴게요. 이재진 큐렉소 대표 인공관절 수술 로봇. 자, 이제 의료에도 로봇이 기용되고 있은 지 오래됐죠. 수술 로봇이 나온 지도 오래되었습니다. 이르면 올해 미 시장 진출한다. 하반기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신청하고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와 에이아이 기반 수술 로봇을 개발한다. 의료계에도 로봇과 에이아이가 바로 입혀지게 되죠. 에이아이 그리고 블록체인, 이 두 가지 심장을 기반으로 해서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사 차 산업은 데이터가 돈이에요. 데이터 영과 일이 돈이죠. 여기에 가치를 부여하는 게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바로 신뢰, 가치의 인터넷을 또한 확장해 나가는 게 리플 네트워크이죠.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사 차 산업의 기술들이 이제 무르익었어요. 이게 상용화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 여기서 나오는 폭증하는 천문학적인 데이터, 빅데이터, 이것을 가치화시키는 바로 인공지능, 필터이죠. 그리고 여기에 블록체인과 함께 인프라가 확장되어 나간다. 그게 바로 네 번째 혁명에 우리가 다가올 미래입니다. 비트보이, 에스이씨 대한 리플 및 엑스알피의 성공 핵심 동맹. 자, 비트보이로 널리 알려진 트위터 사용자이자 암호화폐 해설가인 벤 암스트롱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죠. 최근 진행 중인 소송에서 엑스알피를 도울 수 있는 장재적, 잠재적인 핵심 동맹을 언급했다. 미국 증권거래의 법정 싸움에서 새로운 파트너, 바로 코인베이스와 동맹을 찾을 수 있다고 언급을 하였다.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스튜어트 알도러티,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파울 그라울이 얼마 전에 회의를 가졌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회의의 세부사항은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았지만 두 법률 담당자는 당면한 법적 문제에 대해 만나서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스튜어트 알도러티는 감사를 표하며 그라울이 리플의 법무팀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두 변호사 간의 만남이 단순한 개인적인 만남이 아니라 전문적인 만남을 보여준다. 열린 회의는 당사자 간의 긍정적인 동맹이 임박했음을 보여주었다. 코인베이스가 엑스알피의 강력한 파트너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소식을 언급하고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건 사실 뿌리가 같다. 코인베이스의 재상장은 사실 기정화된 시차를 두고 상장될 수밖에 없겠죠. 다만 소송에서 이 명확한 판결이 나와야 되겠죠. 이미 뿌리가 같은 사람들 간의 기득권이 그 시차를 조절을 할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방송 시작하면서 했던 부분, 영국 국왕이 즉위하였다. 디지털 파운드 재단에서 자, 이렇게 딱 하고, 자, 파운드에다가 영국 국왕에 대한 새로운 그런 표시를 하였죠. 그리고 나와서 디지털 파운드 재단의 이사회가 새로 구성되었습니다. 길버트 베리디안이 빠지고 현 수잔 프리드먼, 그리고 리차드 엘스의 외에 두 명이 이사회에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기 디지털 파운드 재단의 회장으로 언급이 되고 있죠. 회장인 수잔 프라이드원, 바로 리플의 정책 책임 담당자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유로에 대해서 이미 삼월 달에 리플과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은 씨비디씨 디지털 자산 백서를 공개하였다. 이 부분으로 이미 오래전부터 설계와 이야기는 끝이 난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적인 퍼포먼스는 시차를 두고 다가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